청년 연사 모시겠습니다. 우리 백문용 청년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? 부산만 생각하는 35세 부산 백문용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그러면 일단은 구호 한 번만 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탄핵무효! 탄핵무효! 민주당의 책! 민주당의 책! 선관위의 책! 선관위의 책! 네, 감사합니다. 네. 제가 지금 4월 3일부터 해서 전날에 그때 집회를 3번이나 그렇게 참석을 했었습니다. 그때 이제 참석하고 한 10시, 다음날 4일이었죠. 4일날에 10시까지 한숨도 안 자고 계속 또 선거까지 지켜보다가 겨우 지쳐가지고 한 1시간 정도 그렇게 쪽잠을 취했습니다. 근데 자고 싶어 잔 건 아니고 이 3일부터 해서 4일까지 뭐 안 자니까 집회도 갔다 온 상태였거든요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사람이 잠이 취해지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잤다가 살짝 깨니까 이제 막 11시 넘어서 선거 결과가 그렇게 나오고 있었는데 이제 인용이 그렇게 나오니까 주변에 온라인에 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지쳐 계셨어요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하다가 어쨌든 저는 그래도 아직까지 정신이 그때는 살아있어서 주위 분들 좀 달래드리느라고 좀 그렇게 챙겨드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밤까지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 밤에 이렇게 또 하다 보니까 또 잠이 안 오잖아요. 4일날에 선고가 나오고 오늘 5일이니까 지금까지 잠을 지금 못 잤어요. 지금 서 있는 것도 지금 잠을 못 잤는데 근데 다 같은 마음이라고 봅니다. 근데 제가 이렇게 올라온 이유가 언젠가 해야 하고 누군가 해야 한다면 지금 제가 하겠습니다. 그 마음으로 이렇게 섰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준비한 그런 연사는 없고 제가 이 마음을 담아가지고 김광석의 그날들이라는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. 예, 굉장히 또 메시지가 있는 노래라서 목은 안 좋지만 한번 불러드리고 그렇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노래 한번 불러주시겠어요? 지금 이 시기에 굉장히 잘 맞는 노래입니다.